정두언 전 의원이 저희 방송에 나와서 이명박 전 대통령과의 게임은 끝났다. 김희중 전 청와대 부속실장이 검찰에 다 이야기를 했을 거다. 이렇게 폭탄 발언을 해서 어제 오늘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켰는데요. 관련해서 오늘 여권에서 주목할 만한 주장이 나왔습니다. 김희중 실장이 달러화로 바꿔서 전달한 국정원 특수활동비가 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부인인 김윤옥 여사의 명품 구입 등에 사용됐다. 이런 의혹을 제기를 한 건데요. 이 발언의 당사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박홍근 원내수석 부대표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제보 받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어, 제보자는 안 밝히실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래 루트는 좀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루트였는지는 그래도.
이제 그러니까 그 김희중 전 실장이 검찰에 이제 조사를 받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래서 나온 이후에 어, 김희중 실장과 오랜 인연이 있고 저하고도 잘 아는 분에게 예, 그 자기의 진술했던 검찰에서 자기가 어, 발언한 그 진술한 내용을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네. 어. 네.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제가 그저께 저녁에 어, 전화를 통해서 그런 이제 진술 핵심 내용을 전해 듣게 된 거고요.
아, 예. 음. 그저께 저녁에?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뭐 사실관계도 좀 더 확인할 필요도 있고, 어, 그래서 어제 이제 제가 좀 이 상황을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 어, 보니까 마침 이명박 대통령이 어제 또 오후에 기자회견을 한다고 그래서, 그래서 관련된 내용인가 싶어가지고 제가 또 유심히 좀 지켜봤고, 어, 그런데 마침 어제 저녁에 이 정두언 전 의원의 그 인터뷰가 또 기사화됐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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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네. 예, 예.
제가 어, 들은 이야기하고 또 유사한 부분이 있고, 거기에 이제 빠진 부분도 있고 해서 제가 이제 원내 지도부로서 목요일 아침에는 이제 공개적으로 발언을 할 기회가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발언 준비를 어제 저녁부터 좀 해서 오늘 아침에 그런 그 제가 어, 전해 들은 제보를 오늘 좀 밝힌 것입니다.
음. 그러면 그저께 저녁에 김희중 전 부속실장의 지인으로부터 제보를 받은 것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정리를 하면.
네, 그렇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명품 구입에 이 달러를 썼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천십일 년에 그 미국을 방문했을 때 이때 그러면 미국에서 명품을 구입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 명품 구입 부분은 이제 어제 정두언 전 의원의 그 인터뷰는 그런 내용이 없었습니다만은 이제 본인이 검찰 진술에서 어 그런 그 국정원 특활비를 일억을 받아서 어 본인이 달러로 바꿔가지고 이제 그 김윤옥 그 여사 측에 그러니까 제이 부속실이죠.
네. 네.
그쪽으로 전달을 했다는 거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예, 예, 예.
예, 이 말은 했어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어, 전달된 그 달러가 이제 명품 등 구입에 사용됐다라고 본인이 이제 검찰에서 진술했다는 거거든요.
네. 네.
거기까지 제가 이제 그 들은 이야기이고, 실제 뭐 명품 무엇을 구입했는지 뭐 이런 등등, 얼마에 구입했는지 이런 등등까지는 제가 확인하지는 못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명품이 가방인지 옷인지 이런 구체적인 내역은 아직까지 파악이 안 됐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네, 이제 그분도 아마 뭐 어제부터는 뭐 우리 정두언 전 의원의 뭐 발언이나 또 언론의 취재 때문에 그랬는지 이제 전화기를 아마 꺼놓고 계신 모양이에요.
네. 네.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추가 확인을 못 하셨군요, 제보자로부터.
예, 그래서 또 예, 그래서 뭐 또 추가적인 그 내용 확인은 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일억 원을 받아서 그 가운데 수천만 원을 달러화로 바꿨다. 이건데요. 자, 그럼 일억 원 가운데 얼마, 구체적으로 얼마를 달러로 바꿨는지까지 구체적인 내역은 나오질 않고 있는데 혹시 그 얘기는 들으셨습니까?
일억을 받아서 그것을 달러로 바꿨다. 여기까지 제가 얘기를 들은 겁니다.
잠깐만요. 일억 전체를 달러화로 바꿨다고요? 그중에 수천만 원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들은 것은 하여튼 일억을 국정원 특활비로 지시에 의해서 받았고, 그래서 그것을 달러로 바꿔서 본인이 전달했다.
네.
여기까지 들은 겁니다.
그래요. 어, 이건 좀 그럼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되는 문제고 또 한 가지 그, 그 의원님은 그래서 김이중 제일 부속실장이잖아요.
네.
김이중 제일 부속실장이 달러로 바꿔서 제이 부속실장, 그러니까 영부인을 담당하는 제이 부속실장한테 건네줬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부 보도에 따르면 행정관이라고 하는 보도도 있거든요.
네네.
혹시 관련해서 확인해 보셨습니까?
어, 그 부분은 이제 제가 직접 뭐 김이중 전 실장하고 통화를 했거나 증언을, 어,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건 좀 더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만은, 일단은 김윤옥 그 여사 측으로 전달했다는 것은 청와대가 이제 일 부속실 있고 이 부속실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이 부속실이 이제 여사를 담당하는 거죠.
그, 그렇죠. 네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 부속실장이 있고 또 그 밑에 물론 행정관도 있을 수 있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그 제이 부속실장을 불러다가 조사를 하면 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관련해서 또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이 청와대 기록을 담당하고 있는 두 사람 실명까지 거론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을 불러서 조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이 점을 강조를 하셨는데요. 이 사람들이 어떤 역할을 했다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그 청와대의 기록을 담당하는 그런 행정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당시에 이 그 국정원 특활비를 비롯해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속속들이 본인들이 그걸 들었을 거고 또 기록으로도 남긴 것을 남기지 않았겠습니까?
네. 예.
예, 그런 점에서 그분들을 어, 불러서 한번 이런 부분을 확인해 보면, 예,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이 특활비 부분을 포함해서 좀 더 소상한 내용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취지였습니다.
음흠. 네. 그렇죠. 이게 이제 김윤경, 이진영 씨 이렇게 실명까지 의원님께서 거론을 하셨는데요. 근데 이런 성격의 내용이 청와대 공식 기록에 남아 있을까요?
그래서 그걸 뭐 기록으로 남겼거나 아니면은 본인들이 전해 들어서 내용을 인지하고 있건 간에 그것은 이제 불러서 확인하면 될 문제라고 봅니다.
잠깐만요, 의원님. 지금 의원님의 말씀의 맥락을 이렇게 좀 살피다 보니까 이 그 김윤경, 이진영 두 사람도 이 관련 내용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지금 뉘앙스로 저에게 지금 그 들리는데요. 맞습니까?
그래서 그건 저도 이제 전해 들은 얘기이기 때문에 그 두 분이 그런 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어, 알고 있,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분들을 좀 저 불러서 확인해 보면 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저도 전해 듣고 지금 오늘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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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음.
네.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김두우 전 청와대 홍보수석이 오늘 아침에 라디오에서 한 인터뷰 혹시 보셨습니까? 얘기 들으셨어요, 의원님?
아니 오늘 뭐 기사를 보지 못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검찰의 수사 방향을 묻는 질문에 대해서 김두우 전 수석이 일종의 시나리오를 제시를 하는데요. 검찰이 먼저 그 수사 대상, 아무래도 엠비가 되겠죠. 아주 지저분하고 치사한 사람으로 언론에 먼저 흘린 다음에 그 다음에 돈 가운데 일부가 김윤옥 여사에게 흘러 들어가서 김윤옥 여사가 해외 순방 때 함께 가셔서 거기서 해외에서 명품 구입을 했다. 이런 쪽으로 가려고 한다는 게 우리들의 대충 판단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건 아마 도둑이 제발 저린 격 아닐까요? 그러니까 아마 어, 검찰에서 김 전 실장이 어떤 그 진술을 하고 왔는지를 그쪽에서도 파악을 하고 긴급한 대책회의를 열지 않았습니까?
네. 음. 아.
그러니까 그 대책회의에서 대체로 어, 검찰에서 진술한 내용들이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런 방향으로 향후에 어, 뭐 수사나 또 언론이 보도가 이렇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미리 오히려 자기들 어, 실투를 한 격이라 보여지는 거고요.
예. 음. 음. 네. 그러면 김희중, 예, 예.
돌아보면 과거에 예를 들어서 어, 국정원이 어, 노무현 대통령을 망신 주기 위해서 어, 그 검찰에다가 지시를 하고 요청을 하고 그리고 그 검찰이 언론에 흘려가지고 그래서 뭐 그런 문제가 나중에 다 허위로 밝혀지긴 했습니다만은 그런 이제 공개적인 망신을 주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음. 네. 네.
그런데 이번의 경우는 철저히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무슨 검찰로부터 받은 자료도 아니고 예, 무슨 언론이한테 일부러 흘려진 이야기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실제 가장 측근 중에 측근이고 집사 중에 집사라고 하는 사람이 실제 자기가 당시에 어떤 일을 했는지를 검찰에서 진술한 내용을 제 지인을 통해서 제가 전달받은 거기 때문에 그런 거하고 비교할 수 없는 문제이면 분명한 거죠.
음흠. 네. 음. 그러면 김두우 전 수석의 이 발언은 김희중 실장의 검찰 진술 내용을 미리 파악을 한 다음에 사전에 방어막을 치기 위해서 먼저 선수를 친 거다.
그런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알리바이용입니다. 예.
알리바이용이다. 예. 지금까지는 이제 사실관계에 대해서 질문을 드렸는데요. 이 점을 좀 분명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의원님이 제기한 의혹이 사실이라고 가정을 하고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네.
그러면 이거는 그 불법입니까?
아니, 국민의 혈세를 어, 그렇게 어, 청와대가 갖다 쓰는 것도 이미 문제가 됐다고 해서 지금 뭐 저 박근혜 전 대통령 등등이 이미 사법적 처리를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그런데 그것을 갖다 쓴 것도 문제지만 그것을 공적으로 쓰지 않고 사적으로 그것을 유용한 것도 문제일 거고, 근데 사적으로 쓰는 것도 더구나 어, 우리 국민 정서에 반하는 명품을 구입하는 데 썼다라면은 그건 법의 문제뿐만 아니라 정말 지탄받을 도의적 문제까지 해당되는 것이죠.
네. 음흠. 네. 예. 그러면 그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뿐만 아니라 김윤옥 여사에 대한 조사도 불가피하다 이런 판단이시고요.
뭐 이게 이제 사실이라면 뭐 당연히 그렇게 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우선은 어, 검찰이 철저하게 어, 그 원칙대로 수사를 해야 될 것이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떤 뭐 정무적인 어떤 그런 뭐 그 판단 이런 거, 그러니까 전 대통령이 구속된 상황에서 그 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에 대한 혹시 부담을 갖고 정무적 판단할 문제는 아니다.
네.
법 앞에서는 누구나 평등해야 되기 때문에 원리 원칙대로 철저하게 수사를 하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그걸 뭐 국민들한테 못 던냐면 법의 심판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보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검찰이 이제 뭐 검찰 입장에서는 오늘 뭐 제가 아까 기사를 봤더니 뭐 그런 진술을 확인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네네.
예, 확인된 바가 없다고 검찰에서 멘트가 나왔는데요. 네.
예, 예. 그런데 뭐 지금 뭐 본인은 분명하게 그렇게 환전을 해서 줬고 그걸 명품 사는 데 쓴 걸로 알고 있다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검찰에서.
음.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이후에 검찰이 추후 보다 책임 있게 규명을 해야 될 문제라고 보는 겁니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지금 엊그저께 그 김희중 실장의 지인으로부터 제보를 받으셨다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그 지인이 그 의원님에게 김희중 실장의 이제 이 진술을 전해 주시면서 그러니까 정두언 전 의원은 어제 그 저희 방송에서 김백준보다 더 성골 그 집사가 김희중 전 실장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김희중 전 실장과 엠비아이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한 건 없습니까?
그건 이미 뭐 정두언 전 의원의 어제 그 인터뷰나 또 오늘 보면은 다른 신문에서도 뭐 소상하게 쓴 게 있더라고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구십칠 년도 이명박 전 대통령의 국회의원 시절부터 서울시장실의 비서관 그리고 이제 청와대 들어가서 부속실장 이르기까지 일거수일투족을 가장 지근해서 가까운 거리에서 다 지켜본 사람 아닙니까?
네. 음. 네네.
근데 이제 결국은 저축은행 사건으로 이제 복역을 하고 그 이후에 어, 이분에 대해서 실제 사면을 이제 안 해주고 또 나와서도 되게 어, 냉대시하고 뭐 이런 이제 과정을 거쳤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되게 본인으로서 인간적인 어떤 모멸감 이런 것들을 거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음.
그러니까 오히려 본인은 지금은 더 이상 뭐 이제 그런 문제에 있어서는 뭐 더 뭐 이런 이명박 측근으로부터 무슨 기대할 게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진실 그대로 오히려 얘기함으로써 그런 어, 자기 어떤 그런 그동안의 과정에 대해서 한번 좀 돌아볼 수 있는 기회고 오히려 국민들에게 그게 도리다 이렇게 판단하고 얘기를 하시지 않았겠습니까?
음. 네. 음. 네. 음. 예, 예.
자, 마지막으로 이 점만 여쭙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의 뭔가 브리핑 그 접하셨을 텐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어제 기자회견 내용 가운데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정치 보복이라고 성격 규정한 거에 대해서 분노했다라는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의 브리핑이 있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그 정서라고 할까요? 태도, 이건 어떻게 읽고 계세요?
그러니까 한 나라에 한때 대통령을 지낸 분이 자신의 어떤 그런 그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스스로 돌아보기는커녕 이것을 다 이제 마치 자기가 무슨 큰 그 모든 것을 다 아우르는 그런 인물이냐, 뭐 최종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누가 그런 정치적 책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법적 책임을 지금 국민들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네. 음. 네.
그런데 거기다 또 정말 그 캐캐묵은, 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의 어떤 서거에 대해서 보복 운운을 하면서 마치 자기의 희생양 프레임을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어 정말 낡은 레코드판을 또 뻔하게 레퍼토리를 또 이렇게 틀어준 거에 불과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음.
그리고 더구나 고인을 또 한 번 더 욕보이는 그런 비열한 행위이기 때문에 오늘 문재인 전, 문재인 대통령의 그런 그 이 소위 분노는 저는 지극히 정당한 거다.
예, 예. 음. 네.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뭐 앞선 정치인으로서 또는 한때 대통령으로서 우리 국민들에게 보여줘야 될 모습은 차치하고 이렇게 옹졸하고 이렇게 저 자기중심적으로 이런 어떤 사안을 대처하는 것에 대해서 대통령으로서 마땅히 강한 어떤 그런 비판을 하실 수밖에 없었다고 저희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런 제보를 오늘 좀 밝힌 것입니다.
그러면 그저께 저녁에 김희중 전 부속실장의 지인으로부터 제보를 받은 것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정리를 하면.
네, 그렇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명품 구입에 이 달러를 썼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천십일 년에 그 미국을 방문했을 때 이때 그러면 미국에서 명품을 구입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 명품 구입 부분은 이제 어제 정두언 전 의원의 그 인터뷰는 그런 내용이 없었습니다만은 이제 본인이 검찰 진술에서 어 그런 그 국정원 특활비를 일억을 받아서 어 본인이 달러로 바꿔가지고 이제 그 김윤옥 그 여사 측에, 그러니까 제이 부속실이죠.
네. 네.
그쪽으로 전달을 했다는 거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예, 예, 예.
예, 이 말은 했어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어, 전달된 그 달러가 이제 명품 등 구입에 사용됐다라고 본인이 이제 검찰에서 진술했다는 거거든요.
네. 네.
거기까지 제가 이제 그 들은 이야기이고, 실제 뭐 명품 무엇을 구입했는지 뭐 이런 등등, 얼마에 구입했는지 이런 등등까지는 제가 확인하지는 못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명품이 가방인지 옷인지 이런 구체적인 내역은 아직까지 파악이 안 됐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네, 이제 그분도 아마 뭐 어제부터는 뭐 우리 정두언 전 의원의 뭐 발언이나 또 언론의 취재 때문에 그랬는지 이제 전화기를 아마 꺼놓고 계신 모양이에요.
네. 네. 음. 음. 아, 그럼 이제 추가 확인을 못 하셨군요.
예, 그래서 또, 예, 그래서 뭐 또 추가적인 그 내용 확인은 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제보자로부터. 그러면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일억 원을 받아서 그 가운데 수천만 원을 달러화로 바꿨다. 이건데요.
자, 그럼 일억 원 가운데 얼마, 구체적으로 얼마를 달러로 바꿨는지까지 구체적인 내역은 나오질 않고 있는데 혹시 그 얘기는 들으셨습니까?
일억을 받아서 그것을 달러로 바꿨다. 여기까지 제가 얘기를 들은 겁니다.
잠깐만요. 일억 전체를 달러로 바꿨다고요? 그중에 수천만 원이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들은 것은 하여튼 일억을 국정원 특활비로 지시에 의해서 받았고, 그래서 그것을 달러로 바꿔서 본인이 전달했다.
네.
여기까지 들은 겁니다.
그래요. 아, 이건 좀 그럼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되는 문제고, 또 한 가지 그, 그 의원님은 그래서 김희중 제일 부속실장이잖아요.
네.
김희중 제일 부속실장이 달러로 바꿔서 제이 부속실.
네네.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저도 전해 듣고 지금 오늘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음,
네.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김두우 전 청와대 홍보수석이 오늘 아침에 라디오에서 한 인터뷰 혹시 보셨습니까? 얘기 들으셨어요, 의원님?
아니, 오늘 뭐 기사를 보지 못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검찰의 수사 방향을 묻는 질문에 대해서 김두우 전 수석이 일종의 시나리오를 제시를 하는데요. 검찰이 먼저 그 수사 대상, 아무래도 엠비가 되겠죠. 아주 지저분하고 치사한 사람으로 언론에 먼저 흘린 다음에 그 다음에 돈 가운데 일부가 김윤옥 여사에게 흘러 들어가서 김윤옥 여사가 해외 순방 때 함께 가셔서 거기서 해외에서 명품 구입을 했다. 이런 쪽으로 가려고 한다는 게 우리들의 대충 판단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건 아마 도둑이 재발저린 격 아닐까요? 그러니까 아마 어, 검찰에서 김 전 실장이 어떤 그 진술을 하고 왔는지를 그쪽에서도 파악을 하고 긴급한 대책회의를 열지 않았습니까?
네. 음. 아.
그러니까 그 대책회의에서 대체로 어, 검찰에서 진술한 내용들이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런 방향으로 향후에 어, 뭐 수사나 또 언론이 보도가 이렇게 나올 것이다.
예. 음. 음. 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미리 오히려 자기들을 어, 실투를 한 격이라 보여지는 거고요.
그러면 김희중, 예, 예.
돌아보면 과거에 예를 들어서 어, 국정원이 어, 노무현 대통령을 망신 주기 위해서 어, 그 검찰에다가 지시를 하고 요청을 하고, 그리고 그 검찰이 언론에 흘려가지고 그래서 뭐 그런 문제가 나중에 다 허위로 밝혀지긴 했습니다만은 그런 이제 공개적인 망신을 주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음. 네. 네.
그런데 이번의 경우는 철저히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무슨 검찰로부터 받은 자료도 아니고, 예, 무슨 언론이한테 일부러 흘려진 이야기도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실제 가장 측근 중에 측근이고 집사 중에 집사라고 하는 사람이 실제 자기가 당시에 어떤 일을 했는지를 검찰에서 진술한 내용을 제 지인을 통해서 제가 전달받은 거기 때문에 그런 거하고 비교할 수 없는 문제이면 분명한 거죠.
음흠. 네. 음. 그러면 김두우 전 수석의 이 발언은 김희중 실장의 검찰 진술 내용을 미리 파악을 한 다음에 사전에 방어막을 치기 위해서 먼저 선수를 친 거다.
그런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알리바이용입니다. 예.
알리바이용이다. 예. 지금까지는 이제 사실관계에 대해서 질문을 드렸는데요. 이 점을 좀 분명히 해야 될 거죠. 그러니까 영부인을 담당하는 제이 부속실장한테 건네줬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부 보도에 따르면 행정관이라고 하는 보도도 있거든요. 혹시 관련해서 확인해 보셨습니까?
어, 그 부분은 이제 제가 직접 뭐 김희중 전 실장하고 통화를 했거나 증언을, 어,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건 좀 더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만은 일단은 김윤옥 그 여사 측으로 전달했다는 것은 청와대가 이제 일 부속실 있고 이 부속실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이 부속실이 이제 여사를 담당하는 거죠.
그, 그렇죠. 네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 부속실장이 있고 또 그 밑에 물론 행정관도 있을 수 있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그 제이 부속실장을 불러다가 조사를 하면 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관련해서 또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이 청와대 기록을 담당하고 있는 두 사람 실명까지 거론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을 불러서 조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이 점을 강조를 하셨는데요. 이 사람들이 어떤 역할을 했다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그 청와대의 기록을 담당하는 그런 행정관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당시에 이 그 국정원 특활비를 비롯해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속속들이 본인들이 그걸 들었을 거고 또 기록으로도 남긴 것을 남기지 않았겠습니까?
네. 예.
예, 그런 점에서 그분들을 어, 불러서 한번 이런 부분을 확인해 보면, 예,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이 특활비 부분을 포함해서 좀 더 소상한 내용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취지였습니다.
음흠. 네. 그렇죠. 이게 이제 김윤경, 이진영 씨 이렇게 실명까지 의원님께서 거론을 하셨는데요. 근데 이런 성격의 내용이 청와대 공식 기록에 남아 있을까요?
그래서 그걸 뭐 기록으로 남겼거나 아니면은 본인들이 전해 들어서 내용을 인지하고 있건 간에 그것은 이제 불러서 확인하면 될 문제라고 봅니다.
잠깐만요, 의원님. 지금 의원님의 말씀의 맥락을 이렇게 좀 살피다 보니까 이 그 김윤경, 이진영 두 사람도 이 관련 내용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지금 뉘앙스로 저에게 지금 그 들리는데요. 맞습니까?
그래서 그건 저도 이제 전해 들은 얘기이기 때문에 그 두 분이 그런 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어, 알고 있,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분들을 좀 저 불러서 확인해 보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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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맞습니다. 지금 의원님이 제기한 의혹이 사실이라고 가정을 하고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네.
그러면 이거는 그 불법입니까?
아니, 국민의 혈세를 어, 그렇게 어, 청와대가 갖다 쓰는 것도 이미 문제가 됐다고 해서 지금 뭐 저 박근혜 전 대통령 등등이 이미 사법적 처리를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그런데 그것을 갖다 쓴 것도 문제지만 그것을 공적으로 쓰지 않고 사적으로 그것을 유용한 것도 문제일 거고, 근데 사적으로 쓰는 것도 더구나 어, 우리 국민 정서에 반하는 명품을 구입하는 데 썼다라면은 그건 법의 문제뿐만 아니라 정말 지탄받을 도의적 문제까지 해당되는 것이죠.
네. 음흠. 네. 예. 그러면 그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뿐만 아니라 김윤옥 여사에 대한 조사도 불가피하다 이런 판단이시고요.
뭐 이게 이제 사실이라면 뭐 당연히 그렇게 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우선은 어, 검찰이 철저하게 어, 그 원칙대로 수사를 해야 될 것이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떤 뭐 정무적인 어떤 그런 뭐 그 판단 이런 거, 그러니까 전 대통령이 구속된 상황에서 그 전 대통령에 대한 조사에 대한 혹시 부담을 갖고 정무적으로 판단할 문제는 아니다.
네.
법 앞에서는 누구나 평등해야 되기 때문에 원리 원칙대로 철저하게 수사를 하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그걸 뭐 국민들한테 못 던냐면 법의 심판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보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검찰이 이제 뭐 검찰 입장에서는 오늘 뭐 제가 아까 기사를 봤더니 뭐 그런 진술을 확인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네네.
예, 확인된 바가 없다고 검찰에서 멘트가 나왔는데요. 네.
예, 예. 그런데 뭐 지금 뭐 본인은 분명하게 그렇게 환전을 해서 줬고 그걸 명품 사는 데 쓴 걸로 알고 있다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검찰에서.
음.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이후에 검찰이 추후 보다 책임 있게 규명을 해야 될 문제라고 보는 겁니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지금 엊그저께 그 김희중 실장의 지인으로부터 제보를 받으셨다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그 지인이 그 의원님에게 김희중 실장의 이제 이 진술을 전해 주시면서, 그러니까 정두언 전 의원은 어제 그 저희 방송에서 김백준보다 더 성골 그 집사가 김희중 전 실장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김희중 전 실장과 엠비아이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한 건 없습니까?
그건 이미 뭐 정두언 전 의원의 어제 그 인터뷰나 또 오늘 보면.
네. 네. 정두언 전 의원이 저희 방송에 나와서 이명박 전 대통령과의 게임은 끝났다. 김희중 전 청와대 부속실장이 검찰에 다 이야기를 했을 거다. 이렇게 폭탄 발언을 해서 어제 오늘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켰는데요. 관련해서 오늘 여권에서 주목할 만한 주장이 나왔습니다. 김희중 실장이 달러화로 바꿔서 전달한 국정원 특수활동비가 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부인인 김윤옥 여사의 명품 구입 등에 사용됐다. 이런 의혹을 제기를 한 건데요. 이 발언의 당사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박홍근 원내수석 부대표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제보 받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어, 제보자는 안 밝히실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래 루트는 좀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루트였는지는 그래도.
이제 그러니까 그 김희중 전 실장이 검찰에 이제 조사를 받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래서 나온 이후에 어, 김희중 실장과 오랜 인연이 있고 저하고도 잘 아는 분에게 예, 그 자기의 진술했던 검찰에서 자기가 어, 발언한 그 진술한 내용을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네. 어. 네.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제가 그저께 저녁에 어, 전화를 통해서 그런 이제 진술 핵심 내용을 전해 듣게 된 거고요.
아, 예. 음. 그저께 저녁에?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뭐 사실관계도 좀 더 확인할 필요도 있고, 어, 그래서 어제 이제 제가 좀 이 상황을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 어, 보니까 마침 이명박 대통령이 어제 또 오후에 기자회견을 한다고 그래서, 그래서 관련된 내용인가 싶어가지고 제가 또 유심히 좀 지켜봤고, 어, 그런데 마침 어제 저녁에 이 정두언 전 의원의 그 인터뷰가 또 기사화 됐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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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네. 예, 예.
제가 어, 들은 이야기하고 또 유사한 부분이 있고, 거기에 이제 빠진 부분도 있고 해서 제가 이제 원내 지도부로서 목요일 아침에는 이제 공개적으로 발언을 할 기회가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발언 준비를 어제 저녁부터 좀 해서 오늘 아침에 그런 그 제가 어, 전해
음.